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하 16장 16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ויעש, יעש는 עשה, עשה는 하다, 만들다. 그가 만들었다. 우리야 하코헨, 우리야 제사장이 만들었다. ככל אשר ציווה המלך 아하즈, 아하즈 왕이 ציווה, ציווה는 차바의 PL형, 사역형이죠. 3인칭. 그래서 ציווה는 명령하다, order하다, command하다. 명령했던 그것, אשר 그것, ככל 모든, according to 모든 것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야 제사장은 아하즈 왕이 아람에 가서 보았던 그 모든 제단의 양식들을 새로 그려서 가져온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하즈 왕의 양식을 보고 우리아가 그대로 만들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16장 17절 ויקצץ, קצץ, יקצצ는 קצץ, קצצ는 자르다, 잘라내다. 그가 잘라내어 버렸다. המלך 아하즈, 아하즈 왕이 잘라내어 버렸다. את המשנלות, משנלוט, משנלוט는 משנלות border, rim, fastness, 경계, 그러니까 둘러버리는 것. 계속 보시면요. משנלות המכונות, מכונות는 מכונת, fixing resting place base, 바닥에 이래 그 안정하게 하는 장소, 그렇게 되죠. המכונות, המכונות, 그러니까 המכונות의 패널을 את 무엇을 아하즈 왕이 잘라버렸다. וישר, וישר 제거하여 버렸다. סור는 turn, turn aside 돌려버렸다, 없애버렸다. 히필형이니까 하게 하였다. 제거하여 버렸다. מעליהם 그것들로부터 제거해 버렸다.
את 무엇을 הכיור, הכיור는 לעבר, הכיור ואת הים, 그리고 הים은 바다, 바다는 큰 물덩이를 말해요. 물덩이. הוריד, הוריד는 히필형 3인칭 단수 내려오게 하였다. ירד, ירד는 come down, go down, descend 내려오게 하였다. מעל 어디에서부터 הבקר, הבקר는 소들, בקר는 소고요. הבקר 그 소에서부터 어떤 소냐? הנחושת, הנחושת는 נחושת, נחושת는 청동, 청동으로 된 청동의 소들로부터 내려오게 하였다. 바다를 큰 물덩이를 내려오게 하였다. אשר 그것은 תחתיך, תחתיך under 아래에 있는 그것은 아래에 있다. 무엇이 그러니까 바로 앞에 있는 거죠. 청동소들이 아래에 있는데 그 청동소들로부터 그 위에 있는 큰 물두멍을 내리게 되었다. ויתן 그가 두었다. אותו 그것을 על מרצפת 그것을 על 위에 מרצפת는 밑에 보면은 pavement고요. 그 다음에 מרצפת אבנים, אבנימ은 돌들, אבן은 돌이죠. 그래서 돌로 된 pavement, pavement는 걷는 통로죠. 그래서 성전에 있는 바닥이 돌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잠시만요. 이거 보실까요? 보셨죠? מרצפת가 돌인데 성전 바닥에 있는 돌판 위에 물두멍을 큰 바다라고 하는 물두멍을 바로 위에 둔 거예요. 제가 그림을 준비했는데 보시겠습니까? 그림을 보시면은 예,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큰 물덩 바다라고 하는 הים 바다라고 하는 큰 물덩이가 어디에 있냐면은 청동으로 된 소들 위에 있고 소는 어디에 있냐면은 그 밑에 바닥에 지금 현재 보면은 네모진 바닥에 이제 홈이 파져 있어서 그게 물을 부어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 그 안쪽에 틀을 만들어서 소가 이제 빠져나오지 않도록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물을 크게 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현재는 소 청동으로 만든 소의 위에 있는 물두멍이를 돌판 위에, 돌판 여기 이런 자리가 다 돌 그냥 그 pavement 돌로 된 성전의 돌 위에다 그냥 얹어버리고 요 위에 있는 청동은 틀을 그냥 없애버린 거예요. 아, 그렇게 저는 보았고요. 여기 보면은 뒤에 보면은 물두멍이가 있죠. 이 물두멍은 아마 물을 실어 나르려고 갖다 놓은 것이 아닌가 싶거든요. 보통 이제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지성소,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은 손을 씻어야 되니까 저 밑에 물을 받아놓고 손을 씻고 했었던 장소인데, 요 하여튼 물두멍은 이쪽으로 바닥으로 옮겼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볼까요? 한번 쭉 읽어볼게요. ויקצץ 잘라내었다. המלך 아하스 아하스 왕이 잘라내었다. את המשנה נגרות משנה נגרות 패널들을 잘라버렸다. המכונות 카트의 패널들을 잘라버렸다. 그래서 카트의 패널들은 아까 보셨듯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소 있는 데하고 패널들이 있잖아요. 여기 이걸 말하는 것이 아닌가 싶거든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 패널들을 잘라버리고 וישר 없애버렸다. מעליהם 그것들로부터 없애버렸다. 무엇을? הקיר laver를 없애버리고 את 그리고 הים을 없애버렸다. 큰 물두덩이를 없애버렸다. 그리고 הוריד הוריד는 내려버렸다. 히필령 그가 내려버렸다. 물두멍이를 내려버렸다.
מעל 어디에서부터 הבקר הנחושת 청동으로 된 소들로부터 물두덩이를 내려버렸다. 그것은 אשר תחתיה תחתיה 그것들의 아래에 있는 그러니까 물두덩이의 아래에 있는 소들로부터 바다를 내려버렸다. ויתן 두었다. אותו 그것을 על מרצפת אבנים 돌들의 복도 돌들의 바닥들에 있는 그 돌바닥 위에 그냥 두어버렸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ואת מוסך מוסך는 מוסך השבת השבת 안식일에 מוסך מוסך는 pavilion 됐죠. 포르티코에서 보니까 어떤 찾아보니까 장막이라고 해석을 했더라고요. 안식 덮어놓았던 천막들. אשר בנו אשר 그것은 בנו 건설하였다. בבית 성전에 지어져 있는 שבס השבת의 מוסך를 제거해버렸다. 왜냐면 그 안식일날은 이제 큰 안식일은 이제 안식일날 이제 뭐 그 전후로 해서 크게 양을 잡고 소를 잡고 하는데 거기에 주님의 전에 큰 천막을 야외용 천막을 쳤던 것 같아요. ואת 그리고 무엇을 מבוא מבוא는 entrance מבוא는 입구 들어옴. המלך의 왕의 entrance מבוא를 그것은 החיצונה החיצונה는 바깥에 바깥으로 또 external 바깥으로 가는 왕의 입구를 הסב הסב는 סבב סבב는 turn around surround 이거의 히필형이므로 이제 턴을 돌리게 했으니까 없애버렸다, 제거해버렸다. בית אדוני 성전에 주님의 전에 집에서 왕의 문을, 왕의 통로를 없애버렸다. מפני 왜냐하면은 מלך אשור, 아수르의 왕 때문에 없애버렸다. 아까 이 사진 보시면은 어떤 자리가 있냐면은 여기 문이 하나 있죠. 여기 문이 있고 여기도 문이 하나 있고, 그 성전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여기도 문이 하나 있고 여기도 문이 있고, 그 중에 왕의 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왕의 문은 바로 이 성전 바로 옆에 왕의 궁전이 있었거든요. 왕의 궁전이 있었는데 왕의 궁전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통하는 그 문을 폐쇄를 한 것 같습니다. 왜 폐쇄를 했냐면은 아수르 왕의 까닭에 없애버렸다. 눈치를 보았다. 왕이 뭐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왕이 주님을 믿는 것을 이제 우리는 안 한다. 우리는 아수르의 신들을 믿는다. 이런 뜻이 있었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ויתר 남은 יתר는 יתר, ויתר는 남은 바, 남은 דברי, דברי는 행적들, 아하즈, אשר עשה, עשה는 그가 행했던 것들, אשר는 그건, 아하즈가 행했던 그것은 הלא 이지 않느냐, 하는 아니냐, לא는 לא 아니다. 그러니까 하는 의문사죠. 그래서 아니지 않느냐. הם 그것들이 כתובים 쓰여지지 않았느냐. 수동태 분사형, כתב는 쓰여 쓰다의 수동태 분사형, 쓰여지지 않았느냐. על ספר 책에 דברי הימים 역대의 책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למלכי יהודה 유다의 왕들의 역대서에 역대 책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기록되었단 말이죠.
וישכב, שכב는 눕다. Lie down. וישכב 그가 누웠다. 아하스가 누웠다. עם אבותיו 그의 아버지 아비들과 함께, 아버지들과 함께, 조상들과 함께 아하스는 죽었다. ויקבר 그가 묻혔다. קבר는 bury 묻히다. עם אבותיו 그의 아버지들과 함께, 그의 조상들과 함께. בעיר דוד 다윗의 성에서, בעיר 그의 성에서 조상들과 함께 묻혔다. וימלוך, וימלוכ는 그가 다스렸다. חזקיהו, 히스기야가 다스리게 되었다. 왕이 되었다. בנו 그의 아들, בן, בנ은 아들이고요. בנו는 그의 아들. תחתיו 그를 대신해서, תחת는 underneath 아래에, 대신해서. 그래서 이제 아하스 왕이 죽고 히스기야가 이제 드디어 왕이 되어서 다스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아하스 왕이 했던 것의 하나는 성전의 물두멍을 그 노소에서부터 그냥 내려서 성전 바닥에 그냥 내려버린 거죠. 물두멍은 물은 이제 씻는다는 표시잖아요. 그거를 아주 그냥 하찮게 만들어 버렸고, 또 그 노소는 또 떼어냈으면 또 어디에 처박아 놨는지 아니면 어디에 자기 장식하려고 놔뒀는지 그렇게 했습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